지금부터 교육과정 프로젝트 0,
6,
5
하반기 연구부장 업무 캘린더 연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진행을 맡아 엄청 긴장이 되는데요. 간단히 저희 소개를 하고 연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목운초에서 근무하고 있는 교사 주진웅입니다. 연구부장 4개월 차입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는 양화초등학교 교사 박민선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연구부장 4년 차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흥초에서 근무하고 있는 교사 박혜옥입니다. 연구부장 8년 차입니다.
부장님, 제가 잘못 들었나요? 8년이요? 8년?
<laughs> 네. 아, 연구부장은 영구직인 줄 알아요.
연구요? 네.
농담인 거 아시죠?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이 교육과정 프로젝트 605 마지막 주제 하반기 연구부장 업무 캘린더죠?
네, 맞습니다. 네, 다른 주제도 우리 부장님들 굉장히 관심 많이 가져주셨는데요. 특히 저희 과정이 인기가 많았다는 소문을 <laughs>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곧 준비해야 될 업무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꿀팁 얻고 싶으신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어깨가 좀 무거워지는데요.
네, 저희도 그렇습니다.
저희도 <laughs> 그렇습니다.
네, 저희 업무 중에 연중 쭉 지속되는 업무도 많지만 특히 하반기에 놓치지 않고 더 잘 챙겨야 할 업무들이 몇 가지 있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미리 내용을 좀 간추려 보았습니다. 화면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머나, <laughs> 아니 핵심적인 내용만 간추렸는데도 정말 많습니다. 네, 우리 연중 무휴라는 게 다시 한번 실감납니다.
네, 학교마다 학사 일정이나 업무 분장에 따라 다를 수도 있겠지만 월별 주요 업무를 간추렸습니다. 지금 줌 채팅창으로 전송해드리는 첨부 문서를 적절히 수정하셔서 사용해보세요. 네, 채팅창으로 전송 부탁드립니다.
아, 네, 지금 클릭하는 소리가 막 들리는 것 같아요. 네, 딸깍딸깍. 네.
네, 모두 다 받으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 많은 이야기를 다 하려면 아마 밤을 지새워도 시간 부족할 것 같은데요.
아, 부장님, 걱정 마세요. 저희가 이번 연수를 준비하면서 좀 더 실제적인 도움을 드리고자 사전 질문을 받았었죠?
네, 맞아요.
맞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가장 많이 나온 질문을 중심으로 진행을 하는 거 맞죠? 네.
네, 맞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사전 질문을 제출해 주신 부장님들 먼저 감사드리고요. 그 중에서 3위부터 1위까지 질문을 먼저 확인해 볼까요?
엄청 궁금합니다.
네, 그럼 화면으로 3위부터 보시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과연 3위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교원 능력 개발 평가군요.
2위 과연 무엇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아, 교원학습 공동체 운영입니다.
이제 1위는 예상이 되는데요.
네, 저희도요.
네, 저희도.
자, 그럼 1위 공개해 주세요.
두구두구두구. 대망의 1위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1위는 바로 학교 평가와 교육과정 편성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주제들을 중심으로 실제감 넘치는 이야기를 하나씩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그럼 우선 첫 번째로 주진웅 부장님께서 교원 능력 개발 평가 운영 노하우에 대해서 먼저 알려주세요.
네, 그럴까요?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교원 능력 개발 평가, 학생 의견조사에서 가장 기억나는 답변 있으신가요?
아, 네. 저는 학생들이 자신들을 많이 배려해주고 또 수업에 더 집중할 수 있도록 수업을 운영해 주셨다. 이런 대답이 떠오릅니다.
저는 학생들이 자신들의 의견을 공감해주고 열심히 수업을 해준다는 답변이 있었을 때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았던 기억이 납니다.
저 역시 학생들이 재미있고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셨다는 말을 들었을 때 보람을 느낀 것 같습니다. 5월 말 초중등 교원 능력 개발 평가 시행계획 안내 공문을 접수하셨을 겁니다. 반가운 소식은 올해도 작년과 마찬가지로 동료 교원 평가가 미실시된다는 부분입니다.
동료 교원 평가 시에 평가 그룹을 설정을 하고 교무 업무 시스템에서 설정하는 것도 부담스러운 부분이었는데요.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네요.
네, 그렇다면 올해 교원 능력 개발 평가 과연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할까요?
먼저 교감 선생님을 평가 시행을 관리하는 평가관리 담당자로, 업무 담당이신 부장님 혹은 업무계원 선생님을 평가 실무 담당자로 지정해 주셔야 합니다. 전년도 교원 능력 개발 평가 흐름을 K-에듀파인에서 살펴보신 다음에 운영 계획안을 수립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운영 계획안 수립 시 어떤 부분을 고려해야 할까요?
평가 기간, 평가 대상자, 평가 방식을 고려합니다. 평가 방식 중 종이 설문지를 온라인과 병행하시게 되면 웹 접근이 어려운 학부모의 참여율을 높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예산 및 보안 문제 등도 있으므로 잘 고려하셔서 학교 자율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웹페이지, 즉 에듀로를 활용하여 참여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네, 그럼 평가관리위원회 우리 구성해야 되는데요. 어떻게 해야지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까요?
기존에는 교원, 학부모, 외부 전문가 등 최소 5인에서 최대 11인 이하로 학부모 포함 외부위원이 전체 50% 이상을 구성을 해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부장님들 학부모 위원 위촉하는 과정에서 업무 많아지셨을 텐데요. 올해부터는 학부모 1인 이상을 포함해서 3인에서 7인으로 평가관리위원회를 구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학부모 위원 1인 이상이 포함된 학교 내 다른 위원회도 심의가 가능한데요. 교육지원청별로 아마 장학사님에서 안내된 부분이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평가관리위원회 위원 구성 변경된 부분은 교감님과 또 교육지원청 장학사님과 상의하신 후에 이를 추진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평가관리위원회 구성이 보다 간결해졌는데요. 평가관리위원회 위원을 변경하기 위해서 필요한 부분이 있을까요?
교내 평가관리위원회 규정의 위원 구성을 변경하기 위해서는 먼저 학교운영위원회의 심의를 받아야 합니다. 학교운영위원회를 통해서 평가관리위원회 규정을 변경하셨다면 이후 변경된 위원 구성으로 위원회를 운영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바로 이 교원능력 개발평가 계획이나 문항 그 자체에 대해서도 학군이 심의를 받아야 하나요? 하는 부장님들의 궁금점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교원능력개발평가에 대한 사항은 학교운영위원회 심의사항 아니므로 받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그럼 교원능력 개발평가의 문항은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요?
평가문항 예시가 안내가 되었을 텐데요. 근무하시는 학교의 작년 기준 평가문항을 한번 살펴보신 후에 평가 참여자인 수석교사, 또 일반교사, 특수 및 비교과교사의 문항에 대해서 사전 안내 및 의견을 수렴을 합니다. 이후 교원능력개발평가 관리위원회를 개최하셔서 문항을 확정해 주시면 됩니다.
네, 평가 문항이 예시 자료이므로 무엇보다 의견 수렴 가장 중요하겠네요.
네, 그렇네요. 네, 그리고 우리 교원능력 개발평가에서 가장 민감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바로 본인 확인 번호 배부. 우리 부장님들 학교에서는 어떻게 배부하셨을까요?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51학급 무려 1650명의 학생이 있습니다. 엄청 많죠.
<gasps> 정말 크군요.
네. 네.
<laughs> 네.
4에서 6학년 학생이 대략 한 930여 명 되다 보니까 무려 2600개의 본인 확인 번호를 이 알림이로 배부하는 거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학부모 위원 4분께서 본인 확인 번호를 배부해 주시는 역할을 담당해 주셨습니다.
네, 저희는 학생들이 500명 정도 돼서 그 실무사님 협조로 본인 확인 번호를 봉투에 밀봉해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아무래도 본인 확인 번호 부분은 민감한 부분이고 업무 담당이신 부장님들께서도 조금 더 신경 쓰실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 학교도 한 학생 수 650여 명 정도인데요. 네, 저희는 이알림이를 통해서 본인 확인 번호를 학부모님들에게 개별 발송을 했습니다. 종이로 배부했을 때는 잃어버릴 수도 있는데요. 또 핸드폰으로는 이제 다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학교로 번호에 대한 문의가 적었었다는 그런 장점은 있었습니다.
본인 확인번호 배부 과정에서 자칫 오해라던가 민원 생길 수 있으므로 동료 교원보다는 실무사 및 학부모 위원 협조를 구하는 방법이 필요해 보입니다. 또한 배부 방법도 학교 규모 등을 고려하셔서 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교원능력개발평가 준비는 나이스에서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중요한 점 있을까요?
먼저 평가 대상자가 누락되지 않는 부분이 중요합니다. 학년도 기준 2개월 이상 재직한 계약제 교원, 또 학습 연구년 A형 교원은 평가 대상자입니다. 1학기 특별연수 및 2학기 6개월 자율연수 휴직인 학습연구년 B형 교원은 제외가 됩니다.
네, 이 평가 대상자에 대해서 미리 교감 선생님과 함께 확인을 하면 혹시나 발생할 수 있는 대상자 누락을 예방할 수 있겠습니다.
네, 업무 담당 교감 선생님과 이 부분 한 번 더 점검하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평가 개시 기준으로 2개월 미만 재학한 학생 그리고 학부모도 평가 참여자에서 제외가 됩니다.
네, 이 제외되는 학생 및 학부모는 미리 담임 선생님을 통해서 안내를 해주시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네, 평가 제외되는 우리 학생과 학부모 명단을 확인을 보다 조금 더 편하게 하시는 팁으로 전입대장 확인 및 또 교무행정사 협조가 있습니다.
저희가 사전 질문과 일만 커뮤니티에서 교원 능력 개발 평가 관련해서 궁금해 하시는 것들을 모아봤습니다. 먼저 교원 능력 개발 평가 업무는 과연 어느 부서 업무인가요?
네.
<laughs> 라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laughs> 맞아요.
네.
네.
학교별로 이 업무에 관해서 담당하는 부서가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저희도 과학정보부에서 이 업무 담당했었는데요. 저도 그 부장을 했을 때 이 업무를 진행했었고요. 하지만 이제 업무 조정에 관해서는 이 학교 구성원들과 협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보니까요. 한시적 기간제 선생님들도 교원능력 개발평가 대상에 포함이 될까요? 라는 질문도 일만 커뮤니티에서 많이 보았습니다.
네. 2개월 이상 재직하시는 교원이므로 한시적 기간제 선생님들도 포함이 됩니다.
사전 질문으로 교원 능력 개발 평가의 일의 진행이나 쉬운 업무 처리 방법은 무엇인가요?도 있었네요.
평가 문항에 대한 사전 안내 및 확정, 또 평가위원회의 최소화, 웹페이지 활용 설문 실시, 본인 확인 번호의 효율적 배부가 있습니다. 이후 교원능력개발평가 온라인 시스템 사용자 매뉴얼을 통해서 교무 업무 시스템에서 교원 기초자료 설정, 학생 및 학부모 관리, 평가지 및 평가기간 설정, 평가 실시 및 마감 과정의 흐름을 이해하시는 것 또한 필요합니다.
네, 우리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주제인 교원 능력 개발 평가를 살펴보았습니다. 여기서 잠깐, 네, 자체 공지사항 하나 드립니다.
저희가 하반기 연구부장 업무 캘린더 연수를 들으시는 분들께 짠!
<laughs>
<laughs> 작은 선물을 하나 준비했거든요.
<gasps>
네.
네.
그런데 오늘 연수 참여하신 분들 모두에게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쉽지가 않습니다. 네.
<laughs>
<laughs> 그래서
그래서 짠!
그래서 짠!
짠!
네, 도움이 되실 만한 자료들을 모아서 모아서 패들렛에 패키지로 넣었습니다. 와.
와! 많이 많이 활용해 주세요.
네, 선생님들, 이 자료는 결코 정답이 아닙니다. 네, 각 학교의 상황에 맞게 수정하시거나 참고하시는 수준으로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이 이용해 주세요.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성장 이야기, 교원 학습 공동체로 넘어가 볼까요? 일명 교학공은 우리 선생님들의 자발적인 성장과 나눔의 꽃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부장님들, 교원학습 공동체 어떻게 운영하고 계신가요?
아, 네. 저희 학교는 매년 동학년 중심 그리고 주제 중심의 교원학습 공동체가 조직되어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혁신학교이기 때문에 학년별로 혁신 교육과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동학년 중심의 교원학습 공동체도 이와 연계해서 연구 주제를 설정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주제 중심 교원학습 공동체는 학년이나 교과와 상관없이 세계시민교육, AI 교육, 독서교육 등 선생님들께서 관심 있는 주제 중심으로 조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중에는 직무연수와 연계하여 운영하는 공동체도 있고요.
저희 학교는 신학년 집중준비 기간을 교원학습 공동체와 연계해서 직무연수를 운영했는데요. 작년, 올해 모두 15시간씩 참여해 주셨습니다. 네.
우와.
또한 학기 중에는 주제가 비슷한 교원학습 공동체 팀원들끼리 연합으로 모여서 교육연수원에 우리 학교 연수원 공모 신청을 했고 역시 작년, 올해 2년간 직무연수를 운영했습니다. 네, 참여하신 선생님들의 만족도가 정말 높았습니다.
오, 멋지세요.
네.
네.
두 학교 모두 알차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연구부장님들은 교원학습 공동체 계획 수립부터 이야기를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어떻게 시작하셨을까요?
매년 초에 학교 안 교원학습 공동체 운영 및 길라잡이를 공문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교원학습 공동체는 학교 자율사업운영제의 제2 영역과 연계하여 운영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 영역은 500만 원 이상을 편성할 수 있습니다. 그중 300만 원 이상을 교학공으로 편성할 수 있죠.
네, 선생님들의 배움과 성장에 이러한 예산이 지원이 된다는 것을 적극 홍보하시면 자발성에 조금 더 힘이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맞아요. 그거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네, 저는 구글 공유 문서를 통해서 신학년 집중 준비 기간 동안에 수요조사도 하고요. 또 직무연수 운영 여부를 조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팀별 예산을 미리 조정을 했습니다. 해에 따라서 팀 수별로 또는 인원수별로 운영비와 협의회비를 조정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운영계획서 양식을 안내해 드린 후 수합해서 학교 교육과정에 넣었습니다. 또 운영 과정에서는 예산을 사용할 때에는 품의서가 저에게도 공람이 되어서 어느 정도 운영이 되고 있는지 현황을 파악을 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생님들께서 알차게 운영하신 1년 농사 내용이 더 널리 공유되면 무척 좋겠습니다. 교학공도 혼자가 아닌 협력적 주체가 되어 역량을 키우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어떻게 공유할 수 있을까요?
아, 네. 저희 학교는 연말 시기에 토론이 있는 교직원 회의에서 교학공 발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팀별로 슬라이드 한두 장 정도, 네, 운영 사진 또 그 내용을 간단히 적어서 발표 자료를 만들고 수합한 다음에 같이 발표를 했는데요. 이 중에서 직무연수 운영한 팀 아까 있었잖아요. 네, 보고서도 함께 공유했습니다.
네, 저희도 비슷합니다. 학교 평가 보고회 시기와 비슷하게 맞추어서 교원학습 공동체별로 운영했던 사례를 간단히 나눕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교직원 회의실에서 대면으로 했었는데요. 작년의 경우에는 줌으로 팀장님들께서 팀별로 5분 정도 운영 사례를 나누어 주셨습니다.
부장님들 이렇게 운영을 추진하시기도 하고 또 직접 참여하시기도 했는데요. 교학공 이래서 좋다 하는 점 있을까요?
교원학습 공동체의 가장 좋은 점은 더불어 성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학교 안 교원학습 공동체 이외에도 몇 년간 학교 간 교원학습 공동체 활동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수업에 대해서 교육과정에 대해서 혼자 꽉 막힌 부분도 팀원들하고 함께 생각하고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좋은 아이디어도 샘솟고 더 열심히 하고 싶다는 의지도 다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시각, 생각의 폭도 넓히고 또한 수업에 대한 성찰, 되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부장님께서 협력의 힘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또한 선생님들께서 자발적으로 자발성을 펼칠 수 있기 때문에 교원학습 공동체가 더욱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공동체가 스스로 가치와 비전을 설정하고 운영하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죠. 그리고 그것은 자연스럽게 교육에 적용되기 때문에 교학공 우리 선생님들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교원학습 공동체와 관련된 사전 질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교원학습 공동체 사례 공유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있으셨군요.
네, 이 부분은 앞서 우리가 설명드린 내용에 해당이 되겠네요. 혹시나 설명을 놓치신 분은요, 저희의 짜자잔 패들렛 선물 꾸러미 다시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여기에 교학공 운영 계획서도 살포시 담아두었습니다.